계수나무. 계수나무과이다. 일본이 원산인 계수나무는 암수딴 그루로 나무 껍질이 어두운 회갈색으로 세로로 갈라진다. 잎겨드랑이에서 잎보다 먼저 연홍색 꽃이 핀다. 암꽃은 꽃잎 없이 삼에서 다섯 개의 암술로 수꽃은 많은 수술로만 이루어져 있다. 잎은 마주나고 하트 모양으로 생겼다. 잎 가장자리에 둔한 톱니가 있으며 잎맥 손바닥 모양으로 뻗고 뒷면은 분백색이다. 길쭉한 원통형 열매는 삼에서 다섯 개씩 모여 달리며 열매는 반쯤 터져 있어 그 안에 들어있는 씨가 공기 중에 노출되어 있다. 계수나무 근처에서는 달짝지근한 솜사탕 냄새가 난다. 특히 봄에 꽃이 필 때와 가을에 단풍이 들었을 때 강하게 난다. 그래서 계수나무 밑에서 사랑을 고백하면 사랑이 잘 이루어진다고 한다. 잎과 나무 모양이 보기 좋은 것 말고도 곤충과 질병에 강해서 조경용으로 아주 좋다. 일본에서는 이 나무를 주로 목재나 건축용으로 사용한다.